예, 우리 히브리서 보겠습니다. 오후에 우리 제 동기, 우리 신대원 동기 목사님 김동배 목사님 모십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지난달까지 포도원교회에서 가시다가 어디 청빙 받으셨다고요?
풍각면에 풍각교회.
어디?
청도 풍각면에.
청도에, 예, 청도 소싸움이 유명한, <laughs> 얼마 전까지 전유성이 살아서 유명했던 그 청도의 풍각교회. 예, 예, 그 셋째 주에 부임한다고, 그 실업자입니다 지금. <laughs> 교회 사임했지 아직 부임 못했지. 실업자죠. 실업자 축복하겠습니다. <laughs> 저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우리 동기 형님이신데 우리 주원이 아프고 할 때 기도 많이 해주시고 늘 안부 물어주고 착하고 순수하고 좋으신 분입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우리 교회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우리 90페이지 보시면, 자, 히브리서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13장 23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형제 디모데가 너희인 것을 너희가 알거늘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네, 히브리서는 이제 그 바울의 서신으로 흔히 알려져 있는데 바울의 서신이 아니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바울의 서신에 포함해서 그 바울 서신 가운데 하나로 보다가 히브리서를 보니까, 그런데 학자들이 보니까 이거 좀 바울하고 다른데 라는, 그게 뭐냐면 이제 문체가 조금 다른, 문체가. 그리고 디모데하고 친분이 있다고 하니까 바울이겠네라고 착각했는데, 디모데하고 친분 있는 사람은 바울만 있는 게 아니겠죠. 고급 헬라어를 사용하고 유능한 성경 해석자로 보이는데, 이제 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거기에서 또 교훈을 주는 이런 교차적인 개념. 그런데 동시에 항상 바울은 서론을 시작하고 인사말을 하고 시작하는데 히브리서는 그거 없이, 서론 없이 시작하는 거 보니까 이 바울은 아닌 것 같아. 그럼 누굴까? 누굴까 하니까 이제 모르겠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모르겠다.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에게 쓴 서신입니다. 히브리인, 흔히 말하면 유대인들, 민족의 어떤 교회가 아니고요. 한국 사람한테 쓴 편지와 같은 그런 독특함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에 있어서 이제 초대 교회 교부였던 오리겐 같은 경우는 하나님만 아신다 했어요. 자기들 시끄러우니까 이건 하나님만 아신다. 오리겐 하면은 유명한 일화가 아버지가 굉장히 신실한 분이었어요.
부모가 신앙을 전수해 주는 아주 대표적인 케이스죠. 부모의 신앙이 고스란히, 이 오리겐 당시 굉장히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심하던 때거든요. 심하던 때니까 이제 아버지가 철저하게 그 신앙을 지키면서 감옥살이하고 온전히 그 모든 걸 감내하고 순교하고자 하니까 오리겐이 어린 나이에 아버지한테 편지를 썼어요. 네? 아버지, 신앙을 지키며 끝까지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마세요. 편지, 감옥에 있는 아버지한테. 네? 그럼 여러분 그런 편지를 받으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습니까? 저는 목사라서 대답을 못합니다. 저는 목사라서 대답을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감옥에 지금 내가 기독교인이란 이유 하나로 감옥에 갇혀있어. 어? 내 자녀가 편지가 왔어. 거기서 죽으세요. <laughs> 어? 신앙 부인하지 마세요. 하면은 뭔가가 뿌듯하면서 뭔가 덜컥 아쉽고 하는 마음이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위대한 신앙인 아버지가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할 때 회유를 하겠죠. 야, 너그 자식을 봐라. 네가 죽으면 누가 너희 자식을 돌볼 건데, 이런 회유가 오겠죠. 그러니까 아들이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마세요. 자기에게 그런 아버지로 남고 싶은 거죠. 그런 아버지. 그게 오리겐의 굉장히 유명한 일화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저는 소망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러분에게도 여러 차례 이야기했지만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더 신앙이 뛰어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나는 겁니다. 그거는 걱정할 필요 없게끔. 뭐 세상 먹고는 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먹고는 삽니다. 그런데 내가 바라볼 때에 정말 이 아이는 내가 존경할 만큼 나보다 위대한 신앙의 삶을 살고 있어 라는 그 뿌듯함, 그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오리겐의 아버지가 그랬겠죠. 오리겐의 큰 교부가 어마어마한 교회사적으로 보면 위대한 신앙이 있는데 우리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누군지 모르지만은 이 히브리인들의 정서와 교회 문제를 너무나 잘 알면서도 구약 성경에 대한 기본적인 성경 전체에 대한 유능한 해석자이다. 2번 히브리서를 기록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읽었던 본문인데요. 10장 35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용기 잃지 마라. 담대함을 버리지 마라. 내가 담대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버려버린다라는 용기를 잃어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큰 상을 얻을 것이야. 너가 담대함을 끝까지 지키면 큰 상을 얻을 거야. 큰 상을 얻을 거야. 위로하고 격려, 위로하고 격려하는 거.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격려하는. 그래서 더 나은 것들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으니까, 그것들을 바라보게끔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히브리인들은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 자기들이 흔히 말하는 어느 교에 속한 사람일까요? 유대교죠, 유대교. 그 유대교, 그죠? 유대인으로서 메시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당시 무리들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를 무시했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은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고, 근데 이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말은 이 거대한 사회 공동체 카르텔 안에서 벗어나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힘들다 이 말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그 사회 공동체에서 완전 추방돼 버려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진리인 것 같아, 이것이 나에게 복음인 것 같아 하고 믿고 나아갔다가 예수님이 빨리 오셔야 되는데 로마가 핍박하는 게 힘들어졌어. 또 돌아간 사람들은 완전 잘 먹고 잘 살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시 돌아갈까? 이런 생각을 많이 돌아가니까 거기에서 너희 용기 잃지 마라. 끝까지 순교하는 마음으로 버티자. 왜? 버텼을 때에 우리에게 큰 상이 있는 거야. 끝까지. 여러분, 우리가 뭐 성공, 동기부여, 뭐 이런 그 영상들을 보게 되면 항상 뭐 합니까? 뭐가 핵심인지 아십니까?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살아남는 거예요. 보십시오. 나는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나는 내 인생을 놓고 10으로 계속 달리고 있어. 누군가 갑자기 30% 폭 튀어 앞장서겠죠. 그럼 나는 뒤처진다. 근데 30으로 뛰어갔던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 흔히 이야기해서 오버페이스 돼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퍼져버리죠. 그럼 그 앞에서 우리가 나는 10으로 계속 달리고 있을 때 30으로 쫙 가가지고 나에게 자괴감 일으키고 나는 뭐지? 나는 왜 느리지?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할까? 내가 이 속도로 가는 게 맞을까? 하고 있는데 막상 한참 갔을 때 30으로 달던 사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 백기 드는 거예요. 백기 드는 거. 50으로 달려가는 사람도 있겠죠. 그럼 나는 10이야. 그렇겠죠. 30만 있으면 50 있지, 100 있지, 뭐 만도 있겠죠. 그러나 반짝 반짝 반짝. 그죠? 저희 어렸을 때 뭡니까? H.O.T냐 젝키냐 얼마나 싸웠습니까? H.O.T하고 젝키가 영원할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걔네들 TV에 잘 보이지도 않아요. 보이지도 않아요. 영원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우리에게 불러일으키는. 그런데 이제 우리 인생 쭉 가면 하나님께서 결국에 이 신앙을 지키고 가면 큰 상이 있는 거야. 반짝 하는데 신경 쓰지 말고, 저 유대인들 신경 쓰지 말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너에게 주어진 그 부름 받아 나아가라 라고 지금 이야기. 그러니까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 지켜, 유대교로 돌아가지 마 하는 책이다. 3번 보시면 히브리서 주요 내용은 1장에서 7장까지가 그리스도가 다른 이들보다 우월하다. 천사나 모세나 제사장이나 다른 희생제사보다 우월하다라는 거죠. 8장, 10장. 10장부터 13장까지는 우월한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충성하자, 인내로 따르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어. 그런데 유대교가 나를 핍박을 해. 유대교로 가니까 또 잘 먹고 잘 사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안 좋은 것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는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저자는 아니야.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고 저 유대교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모세보다 뛰어나고 예수님은 유대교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대제사장들 모든 인간 대제사장보다 우월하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이 바치는 뭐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나 그 소의 그런 모든 희생 제물보다 예수님은 몸으로 바쳤기 때문에 이게 더 우월해. 이게 우월한 거야. 그러니까 진정 예수님이 우월한 거 너 기억해야 돼. 잊으면 안 돼. 그걸 가르치는 거죠. 그런데 돌아가니까 모르니까 가는 거죠. 여러분, 가치를 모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가치. 정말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납니다.
일례로 우리가 20세기 초중반에 기독교가 큰 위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18세기, 19세기 접어들면서 자유주의, 그러니까 신은 없어, 기독교는 가짜야, 이런 논리가 막 퍼져. 기독교 자체가 완전히 와해될 것처럼 됐을 때, 그때 한 사건을 통해서 이것이 팍 역전이 돼버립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그 사해라는 곳에 이제 이두메의 그 양치기가 염소 한 마리 잃어버렸죠. 염소를 치다가 염소 한 마리 재산이 크잖아요. 큰 재산이, 그걸 찾아야 돼. 그게 어디 갔나 어디 갔나 해가지고 어디 숨었나 싶어가지고 막 찾아다니다가 저쪽에 보니까 이렇게 동굴 같은 게 보이니까 갈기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돌을 들고 돌을 이렇게 던진 거예요. 돌을 탁 던졌는데 갑자기 쨍그랑 소리 나는 거예요. 어? 뭐지? 쨍그랑 소리 나가지고 그 염소가 튀었나? 갔더니 항아리가 여러 개 있더라 이거 항아리가. 그 항아리 여러 개 들었는데 그 안에 보니까 두루마리, 글이 적혀 있는 두루마리가 한 800개 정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 800개 정도를 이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요 800개 정도를 가지고 이 아이는 염소를 못 찾았잖아요. 못 찾았으니까 아, 요거라도 어떻게 팔아야겠다 해가지고 시장에 가가지고 골동품 상인한테 이걸 팔아버렸어요. 그냥. 종이라고. 그 진짜 몇 달러 판 거죠. 그 골동품 상인도 이걸 가치는 몰라. 뭔지 몰라요. 그래서 아, 이게 기독교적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당시 거기에 있는 교회 주교한테 24달러에 팔아버려요. 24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얼마? 지금 돈은 4만 원. 800개를 4만 원. 그럼 하나에 얼마입니까? 에? 800개. 800개를 4만 원에 팔았어요. 그럼 얼마입니까? 에? 50원? 800개를 4만 원에 팔았으면 50원 맞잖아요. 그죠? 50원 아닙니까? 5원? <laughs> 나 이거 되게 산수가 안 됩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귀한 걸 그 아주 헐값에 팔아버렸어요. 근데 이 주교가 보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 세계 학자들이 다 들려보니까 이거 지금 기독교가 진리라는 것을 알려줘요. 기독교는 최근에 만들어진 종교가 아니고 오래 전부터 이 모든 문서들이 존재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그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3세기에 그 문서도 나오니 봐라, 기독교는 오래 전부터 존재한 것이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내용이 이미 3세기 때 적힌 전 세계가 난리가 나버려요. 그 기독교가 완전히 왕이 될 뻔한 그 순간에 한 소년이 돌 던졌다가 발견한 그 사본을 가리켜 사해 사본, 사해 사본. 그런데 보십시오. 이 양치기랑 골동품 상인은 사해 사본의 가치를 몰랐다, 몰랐다. 주교도 보고 이거 뭔가 새로운 것 같은데 학자들이 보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정말 정말로 어마어마한 그 정도의 가치. 그러니까 사람들은 가치를 몰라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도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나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고 아는 사람들이죠. 근데 이제 메타인지, 흔히 말해서 자기 자신의 객관화가 안 된 사람들 가운데 자신의 가치를 굉장히 우월하게 <laughs> 생각하는 사람들. 나는 세상을 삼킬 것입니다. 나는 노래해가지고 난 내 노래 내가 앨범만 내면은 지금 뭐 돈방석 오를 것이다 해가지고 다 이래전 탈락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메타인지, 자기 객관화가 안 된 사람이죠. 그러나 진짜 원석, 진짜 이 사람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는, 하지만 그 가치가 있는 것. 우리가 또 다른 예로 어린아이가 그 맨날 그 돌로 우리 구슬치기나 혹은 우리 살구 같은 걸 했다잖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돌로 살구 같은 거. 지나가는 상인이 아기야 그 돌 이쁜데 나랑 내가 뭐 좀 줄 테니까 바꿀래? 아니요, 싫어요. 나는 이거 계속 놀 거예요. 난 이 반짝반짝거리는 너무 좋아요. 아니, 막 꼬신 거지 어른이. 그거 나한테 주면 내가 이거 먹을 거 줄게. 어? 너 이거 배 안 고프니? 아니 싫어요. 그래 나는 이 보석이 좋아요. 막 했대. 그 보석이 뭐냐면 다이아몬드였대. 이 아이는 이게 다이아몬드인지 모르는 거지. 그 길거리에서 <laughs> 뭐 갖고 놀았는데 다이아몬드를 아는 사람은 꼬시는 거지. 어떻게 하면 저걸 내가 가져갈까? 속에서 가져갈까? 가치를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를 읽는 그 독자들에게 예수님의 가치가 어떠한 것인지 알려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 예수님은 모세보다 뛰어나, 예수님은 제사장보다 뛰어나, 예수님은 모든 희생제사보다 뛰어나. 근데 이 예수님을 포기한다고? 이 예수님 버리겠다고? 아니야. 큰 담력으로 담대함으로 끝까지 버텨. 그러면 반드시 약속하신 예수님의 으로부터 상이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거죠. 4번. 그리스도는 어떻게 천사보다 우월하십니까? 2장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자 곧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천사보다 못하게 되었다는 말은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 나라에 있는 존재로서 지금 이 땅에 내려왔다. 아들이 되었다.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 입장에서는 천사보다 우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이신 것. 창조주이신 것입니다. 천사는 피조물이죠. 그죠? 둘째로 예수님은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대제사장으로서의 속죄사역을 합니다. 천사는 구원 못합니다. 천사는 우리의 말에서 메신저 역할인 거죠. 이제 12월 되면은 천사 이야기를 설교를 많이 합니다. 그죠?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 중심에 예수님 탄생 설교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천사 이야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천사들은 메신저, 그냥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구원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월하신 거죠. 5번에 예수님 어떻게 모세보다 우월하십니까? 3장 3절 시작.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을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네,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의 종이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입니다. 집을 돌보는 자하고 그 주인의 아들하고는 다른 것이죠. 그죠? 모세는 안식을 바라만 보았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안식을 가져다 주시는 것이죠. 그죠? 모세는 안식이 무엇이다를 가리키는 손에 지나지 않았다는. 실제 그는 약속 땅에 들어가지도 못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도마를 향하여서 샬롬 외치면서 평안할지어다. 굳게 닫힌 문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서 샬롬을 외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으로 평안을 가져다 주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내가 믿는 그 믿음의 가치가 때로는 폄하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믿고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신앙의 원리가 때로는 조금 무의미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이 예수님의 그 약속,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급을 바라보면서, 그죠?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했다더라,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했다, 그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약속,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을 바라보면서 진정 내가 그 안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진정 나는 내 신앙의 모습 그대로 달려가는 것. 그것이 참 우리에게 소중한 신앙의 가치일 것이다. 그 가치 있는 존재, 자부심 가지고 자존감 높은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